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늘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늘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시편 산책하기, 함께 시편을 묵상하며 산책하는 시간을 가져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함께 시편의 오솔길을 걸으면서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맺는 그런 시간 갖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일 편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시인은 먼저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슈레라는 말이죠. 복이 있다라는 말이죠. 여러분 잘 아시죠? 이 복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인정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 복의 관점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내가, 내가 그 복의 기준이 아닙니다. 내가 볼 때에, 내가 볼 때 이것은 복이고 이것은 저주다. 이것은 행복이고 이것은 슬픔이고 고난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것이 복이 있는가, 어떤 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 어떤 것이 주님이 인정하시는 것인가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평가의 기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평가의 기준이고 잣대가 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까? 주님께 칭찬받기 위해서, 주님께 인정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말씀을 의식하고 그 말씀의 기준의 잣대에 비추어서 내 삶을 돌아보고 그 말씀을 따르며 그 말씀으로 내 삶을 개혁하고 변화시키고 있습니까? 그 사람이 바로 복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기준이고 성경 말씀이 기준인 사람, 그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이런 사상은, 이런 생각은 시편 전체에 흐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준이고 하나님이 중심이고 하나님이 잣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시겠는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사람이 어떻게 보는가가 아닙니다. 사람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가가 아닙니다. 사람은 돈 많은 사람을 평가하겠죠. 권세 있는 사람을 평가하겠죠. 명예로운 사람을 평가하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평가 기준은 다릅니다.
오늘부터 하나님의 평가 기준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그 평가 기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도 하나님의 그 평가 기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시하고 인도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곧 주 앞에 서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그것이 가장 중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나를 판단하시는 것이 가장 소중합니다. 그것만큼 중요한 것이 있습니까? 그것만큼 소중한 것이 있습니까? 주 앞에 서서 주님께 판단받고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것, 영원한 삶을 영위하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겠습니까? 이 찰나 같은 이 순간의 재물과 명예와 권세에 집착하고 그것을 바라보며 살겠습니까? 아니면 영원한 하나님의 삶, 천국에서의 삶, 주 앞에서 살아가는 그 삶을 바라보며 그것을 소망하고 살아가겠습니까? 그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이 땅의 것을 바라보고 이 땅의 것을 소망하고 산다면 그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이 땅의 삶은 곧 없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영원한 천국의 삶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고 영원히 주 앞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 주님이 인정하시는 삶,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다가 주 앞에서 주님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 듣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먼저, 시, 먼저 시인은 이러이러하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뒤에 나옵니다. 이러이러하게 사는 사람은 뒤에 나옵니다. 이러이러하게 살지 않는 사람이 먼저 나옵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어떻게 살지 않아야 됩니까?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세 가지 기준을 먼저 제시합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 사실 이 세 카테고리의 사람들은 같은 종류의 사람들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악인들이 죄인들이고 죄인들이 바로 오만한 자들입니다. 교만한 자들 아닙니까? 주님 앞에 교만한 자들, 그들이 악인들이고 그들이 죄인들입니다. 악인은 바로 교만하고 죄를 짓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시인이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그 삶의 발전 단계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다가 그 꾀를 따르다가 죄인들의 길에 서게 됩니다. 그 삶의 방식이, 그 삶의 방식이 꾀를 따르다가, 악인들의 꾀를 따르다가 쫓아다니다가 아예 그 삶의 방식이 악인들의 삶의 방식이 되는 것입니다.
길이 드는 것입니다. 길을 내버리는 것이죠. 처음에, 처음에 잔디밭에 다니다가 잔디밭에 다니기를 추구하다가 아예 잔디밭에 길이 나버리는 것입니다. 길이 나버린 것이에요. 그것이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이제 그 길로 다니는 것이 너무 자연스러워요. 그런데 마지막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가 하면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게 됩니다. 아예 거기에 앉아서 집을 짓고 살게 된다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다시 설명합니다. 처음에는 악인들의 꾀를 추구합니다. 그 죄를 추구합니다. 오만한 삶을 추구합니다. 하나님 앞에 도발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을 추구합니다. 그런데요, 조금 더 가니까 그것이 익숙하다 보니까 아예 그 삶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죄를 짓고 오만한 삶이 되어버렸습니다. Ways of life, 삶의 방식이 바로 그렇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 길로 자꾸 다니니까, 그것을 자꾸 추구하니까 아예 그 방식이, 그 삶이 그런 삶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조금 더 진행되니까 아예 그 죄의 집을 짓고 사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앉게 되는 것이죠. 그 속에 푹 빠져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삶의 방식뿐만 아니라 그 삶 자체가, 그 삶 자체가 죄가 되는 것이죠. 그 삶 자체가 악이 되는 것이며 오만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삶 자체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삶 자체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삶을 살고 그 삶 자체가 주님이, 주님이 벌하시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가 바로 죄인이고 그가 바로 악인이며 그가 바로 오만한 자, 교만한 자입니다. 그가 바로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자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복 있는 사람은 그러한 삶을 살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한 삶의 진행을 하지 않는 자, 그러한 방식으로 살아가지 않는 자, 그러한 방식으로 내 삶을 추구하지 않고 진행시키지 않는 자, 그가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먼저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악인의 꾀를 따르고 죄인의 길에 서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집을 짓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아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은 어떠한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삶입니다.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주의 명령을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주님이 미워하시는 사람, 주님이 거부하시는 사람, 주님이 정죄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악인의 꾀를 따르다가, 악인의 꾀를 따르다가 아예 죄인의 길에 서게 되고 그 죄인의 삶을 살게 되고 그것이 그의 삶의 방식이 되고 나아가 완전히 그 죄의 길, 그 악인의 길, 오만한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 삶이 아예 악이 되고 죄가 되고 오만함 그 자체가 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며 살아가는 오만한 자의 삶, 교만한 삶, 그러한 삶을 살지 아니하는 자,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서 그 말씀에 복종하는 삶, 그 삶이 복된 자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대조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거부하는 삶, 하나님을 외면하는 삶, 악을 쫓아 살아가는 삶, 완전히 그 삶이, 그 삶의 방식이 악이 되고 완전히 그 삶이 악이 되어버린 그런 삶, 완전히 그 삶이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이 되는 그런 삶, 그런 삶이 주님이 미워하시는 삶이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주의 명령에 순종하고 주의 명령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따르는 삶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어떠한 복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어떠한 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까? 주님의 복이 우리에게 넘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그렇게 되고 우리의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명령을 따르며 그 명령을 준행하며 그 명령 앞에 순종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사람이, 그러한 삶이 복 있는 사람이고 복 있는 삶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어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 앞에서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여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임하여서 우리의 삶이 주 앞에 복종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의 명령을 즐거워하는, 주의 명령을 기뻐하는, 주의 말씀을 사랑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큰 승리의 삶, 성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또 저에게, 우리 가정에, 우리 모두의 가정에, 우리 모두의 교회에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